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말씀하시는 시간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친히 말씀에 기름 부으시고 전하는 종이나 듣는 우리 모두가 주의 성령의 이끄심과 감동 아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는 오늘 예배자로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 믿음의 사람, 신앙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표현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배 없이 우리의 신앙을 말할 수 있을까요? 예배 없이 우리의 믿음 생활을 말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신 지 얼마 안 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처럼 <laughs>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에 너무나도 익숙하고 예배가 몸에 배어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예, 물어본다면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이렇게 단답형으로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영어 단어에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worship이라고 하는 단어로 쓰인다는 것을 종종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이 worship이라고 하는 단어는 두 단어의 합성어다. 하나는 worth, 가치, 또 하나는 ship, S H I P, 자격, 지위, 상태, 인정, 이런 것이 되는데 이 두 단어의 합성어인 worship이라고 하는 말은 예배를 받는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모든 가치를 인정해드리고 그분에게 돌려드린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무리가 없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배에 대한 여러 직간접적인 차원의 가르침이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예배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주님께서 직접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
무슨 말입니까? 모든 예배가 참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참으로 드리는 예배, 참 예배, 또 참되지 않은 예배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주님이 하신 말씀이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어떻게? 신령과 진정으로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예배, 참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찾으신다. 이 말을 바꾸어 적용하게 되면 우리가 참 예배를 드리게 될 때 하나님의 임재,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성경에 보면 이 참 예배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많은 사람들의 사례를 보게 됩니다. 그 첫 사례가 가인과 아벨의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형과 동생이죠. 두 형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아벨의 제물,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아벨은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용례를 보면 노아가 노아 홍수 이후에 끝나고 배에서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향기롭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말씀하시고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무지개의 약속을 받습니다. 인류 역사상 무지개는 그때 처음 본 거거든요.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무지개, 이 무지개를 생각할 때마다 성경 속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보여주신 무지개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런 예배자로, 참 예배자로 하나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고요. 또 신약시대로 넘어와서 제사장 가문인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가랴가 하나님의 제단에서 예배를 집전하다가 하나님을 encounter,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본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자녀가 없었어요. 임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저들에게 큰 아픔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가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주셨고요. 엘리사벳이 아기를 잉태할 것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낳은 아기가 누구냐? 예수님이 오신 길을 닦았던 위대한 선지자, 마지막 선지자.
하나님이 귀히 쓰셨던 전령인 세례 요한을 낳게 되죠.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예루살렘의 백이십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전심으로 기도에 힘썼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진정으로 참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오순절 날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터치다운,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 나타나는 귀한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고넬료의 이방인 첫 제자인 고넬료의 가정에 가문들의 식구들이 같이 모여서 일가와 친지들이 함께 모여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경청할 때, 예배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뜨거운 임재가 그곳에 함께 하셨고요. 바울과 실라가 여러분 아시지만 빌립보 옥중에 옥고를 치르고 있을 때 밤중쯤 그 옥고를 치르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 기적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다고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에 기적이 왕왕 일어납니다. 일상처럼 일어납니다. 옥문이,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고 간수가 예수 믿고 가족들과 함께 세례를 받는 이 진귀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예배는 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의 삶의 코스를 바꿔놓고요, 운명을 바꿔놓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리고요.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예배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고 그 삶의 코스와 운명이 바뀌어진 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 한 사람은 바로 다윗 왕조의 시조인 다윗의 아들 솔로몬, 통일 왕국 이스라엘의 제삼 대 왕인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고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가 예배할 때 일상의 예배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예배를 드렸어요. 일천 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일천 번제라고 하는 것은 천일 동안, 예? 삼 년 동안 예배를 드렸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일천 희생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 이런 역사는 솔로몬 전에도 없었고 솔로몬 후에도 없었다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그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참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와 주셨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네게 무엇을 줄꼬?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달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삼 장 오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가로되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오늘날과 같이 저의 우위에 앉을 아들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이 말씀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발견합니까? 저는 예배자 솔로몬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자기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저에게 주셨나이다. 하나님의 하신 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와 축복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이 예배를 언제 드리고 있어요? 꿈을 꾸면서, 꿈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뭘 줄까 물으실 때에 무엇을 달라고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잘 아는 클래식 찬송 가운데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꿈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이 솔로몬, 이 솔로몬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 더 큰 축복을 부어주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칠 절 이하에 보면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지금 예배 후에 하나님을 encounter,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꿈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이 사건이 있었을 때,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갔을 때의 나이를 학자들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린 나이죠. 경험이 부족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일은 엄중하고 중차대한, 정말 어깨가 무겁고 참으로 큰 부담이 아닐 수가 없었죠. 솔로몬은 아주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절박한 심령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고 그분을 높여드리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처하고 있는 절박한 이 상황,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감당할 수 없는 이 책임 앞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있는 솔로몬의 기도, 솔로몬의 이 예배 방식이야말로 우리들의 신앙생활과 기도생활의 롤 모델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그분에게 가까이 이끄시고 그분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절박한 상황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첫날 맞닥뜨린 것이 뭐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려워졌고 막혀있고, 뒤에는 바로의 군사들이 자기들을 치기 위해서 내달려오는 이 상황, 진퇴양난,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상황 속에 빠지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그 절박한 기도에 응답하신, 그 절박한 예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임재하셨죠. 그 임재로 홍해가 갈라지는 이 기적의 역사, 삼천오백 년이 지난 오늘도 회자되고 있는 이 전설적인 역사를 이뤄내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이 같아, 같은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동안 물 없고 양식 없고 길 없는 그 광야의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려운 국면, 어려운 환경을 통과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 이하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왜 이렇게 고생시키셨다고요? 왜 광야를 지나게 하셨다고요? 왜 물 없고 양식 없고 길이 없는 그 광야의 길을 인도하셨냐고요? 첫째는 저들을 낮추시고, 저들을 낮추시는 이유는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축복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이끄셨다고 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한국말 가운데 이런 표현이 있죠. 참 사람이 속이 깊어. 저 사람 참 속이 깊어. 보기보다는 속이 깊어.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겸손하다는 말이죠. 이해심이 많다는 말이죠. 마음이 온유하고 큰 사람을 가리켜 속이 깊은 사람이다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가끔 화장품을 쓰잖아요. 화장품을 아주 비싸게 산 화장품을 쓰는데, 아니 그 며칠이 안 됐는데 쓸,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다 폈어요. 속이 펴서. 아니 왜 이렇게 벗, 아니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되지? 아, 그런 표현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화장품을 다 쓰고 보면은 뭘 발견하냐면은 그 화장품을 담고 있는 그 컨테이너, 그 병이 겉에서 보기에는 큰데 속에 보면은 가운데가 불룩 올라와 있어서 사이즈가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얼마 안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겉보기보다 뚜껑을 열고 보니 양이 얼마 안 된다. 사람도 하나님께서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중심과 동기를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다윗을 보실 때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고 했지요. 사람들이 볼 때는 별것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속 깊은 사람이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줄 수 있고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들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이러한 속 깊은 사람은 어떤 과정에서 만들어지냐? 고통의 문, 고난의 문을 통과한 사람들이 속 깊은 사람이 된다는 것을 제가 관찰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고난과 연단을 경험한 사람들이 속 깊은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이 절박함, 이 간절함, 이 겸손은 우리가 지구 끝까지 들고 가야 할 아주 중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겸손한 이 결, 절박함, 하나님 앞에 간절한 예배로 참 예배자로 서는 것, 이거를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쪽박을 빼, 깨는 그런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쪽박이 깨지면 쌀도 담지 못하고 물도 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한 우리의 마음이 겸손하고 낮은 자리에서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 초심이 끝까지 갈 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통과시킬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솔로몬이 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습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 엄청난 나라를 이 어린 나이에 경험이 미천하고 아직은 어린 제가 어떻게 인도하겠습니까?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역대하 일 장에도 보면 본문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솔로몬이 얘기했던 지혜를 주십시오 할 때 그 지혜를 호크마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 있어요. 히브리어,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그런데 열왕기상 삼 장 오늘 열왕기 삼 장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아, 호크마가 아니고 다른 단어로 쓰여 있습니다. 쉐마 레브라고 하는 말로 쓰여 있습니다. 쉐마 레브는 뭐냐? 쉐마는 듣다는 동사에서 나온 단어이고요. 레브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랬어요. 둘 다, 둘 다 지혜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성경에는. 그러나 깊이 들어가 보면 달라요. 결국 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은 같은 내용이지만 그것을 역대하에서는 호크마로 표현을 했고 또 열왕기에서는 쉐마 레브로 표현이 되어 있다. 듣는 마음, 듣는 마음. 보통 말하기를 이제 지식은 정보이고 또 지혜는 그 지식을 운영하는 능력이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올리버 웬델 홈스 주니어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말하는 것은 지식의 영역이고 듣는 것은 지혜의 영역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 듣는 지혜, 이 지혜를 구한 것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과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 왜 지혜를 구했을까요?
동기는 하나입니다. 목적은 하나님이 주신 이 나라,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이 나라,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고 인도하기 위하여 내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듣는 마음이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솔로몬이 구했던 이 기도의 제목에서, 이 소원의 제목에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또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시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이 소리를 들을 때, 이 솔로몬의 소원을 들을 때 마음이 흡족하셨습니다. 마음이 기쁘셨습니다. 모든 것을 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주저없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소원을 말씀드릴 때 하나님은 기꺼이 그가 구한 소원을 응답하시고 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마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면 주의 나라와 주의 의가 너에게 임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내가 구하지 않은 것을 책임져 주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솔로몬은 바로 그렇게 덤으로 받는 부귀와 영광을 함께 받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참 예배자 솔로몬은 오늘 이렇게 찾아오시는 예배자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한국 기독교 예배 문화를 선도하는 선두주자 가운데 한 분이신 한국 다리 놓는 사람들의 박정관 목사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어야 한다. 의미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타성에 젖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한번 스스로 질문을 해보았으면 합니다. 솔로몬이 던지는 두 번째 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다가오셔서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무엇이냐 물으실 때 우리가 그분에게 드릴 수 있는 답은 무엇이냐 이거죠. 내가 정말 내 평생의 소원, 내 일생에 바라는 그 소원이 무엇이냐.
나는 정말 무엇을 추구하며 살며 무엇을 소망하며 사는가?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소원을 속 깊은 곳에 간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내고 하나님의 주신 약속을 붙들고 행복자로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아로새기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생각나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개혁된 새로운 예배자로 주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실 때 당당히 담대히 아뢰 수 있는 참 한 가지 소원이 있게 하시고, 예배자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